네, 8강이 끝났습니다. 오는 2020년 10월 24일 오후 7시 담원과 G2의 롤드컵 4강전이 있을 예정입니다. LCK의 마지막 생존팀 담원과 LEC의 마지막 생존팀 G2. 많은 이들이 점찍는 우승 후보 담원과 TES의 매치는 아니지만 LCK 팀들이 유독 G2에게 약해 다들 기대되는 매치라고 생각됩니다. 작년 담원은 전년도 우승팀 IG를 꺾고 조 1위로 올라갔지만 8강에서 G2에게 3대1로 패배. 이때 담원의 평가는 스크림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강한 상체에 비해 하체가 약하다 라는 평가였습니다. 실제로 G2는 8강전 승리 이후 담원이 스크림에 비해 소극적으로 플레이했다고 인터뷰했습니다. G2는 다전제에서 LCK 팀들에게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으며 18일에 했던 8강전에서도 젠지를 꺾고 4강으로 올라갔는데요. 유능 제강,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저는 창의적이고 유동적인 운영 및 밴 픽을 하는 G2의 스타일이 턴제 스타일의 플레이와 경직된 운영으로 LCK라 불렸던 LCK의 카운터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G2는 긍정적이고 유쾌한 태도, 좋은 팀 분위기와 자신감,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게임에 임한다고 했습니다. 작년 LCK는 선수들의 체급은 가장 높으나 세계에서 가장 안일하게 메타 분석을 하는 리그로 비판받았지만 올해에는 반대로 성장형 정글 메타에 가장 잘 적응한 게 담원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했던 하체는 고스트의 영입으로 해결. 올해에도 어김없이 찾아온 스크림 도루 담원입니다. 도인비, 담원 미드 정글이 LCK 원탑이다. 다른 팀들이 담원이랑 스크림하면 15분 만에 터진다. 얀코스, 담원이랑 스크림 너무 자주 잡지 마라. 만약 하게 되면 일주일 정도는 멘탈 회복하는 게 좋다. 바로 4강 상대팀 얀코스가 말할 정도면 말 다. TES가 담원에게 3대0으로 졌다는 나이트의 대화도 유출되었습니다. 이제 밴 픽으로 넘어가서 담원입니다. 포블 확률이 78%, 15분 드래곤 처치 1.44마리, 게임당 드래곤 처치 3.4마리, 오브젝트적으로 매우 앞서 있습니다. 너구리 선수입니다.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케넨을 즐겨 쓰고 여러 수싸움에 유리하게 작용될 것입니다. 오른 같은 국밥챔도 든든하게 잘 사용하는 편이고 아직 롤드컵에서 쓴 적은 없지만 제이스 레넥톤도 너구리 선수의 주력 픽입니다. 캐니언 선수입니다. 그분만 무려 7판을 플레이했습니다. 또한 LCK jungler 최초 pentakill을 할 때도 니달리를 플레이하였고 릴리아를 즐겨 쓰는 편도 아니라 니달리가 살면 니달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까지의 담원의 밴 픽만 보면 니달리가 밴되고 그브 릴리아를 나눠먹는 구도가 가장 많았습니다. G2가 밴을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요. 쇼메이커 선수입니다. 우선 챔프 폭이 넓어서 어떤 픽 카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양쪽 선수 두 명 다 신드라 트페를 주력 픽으로 잘 써서 어느 쪽에서든 밴이 될 것 같습니다. 조커 픽으로는 아칼리, 조이, 카사딘이 예상됩니다. 고스트 선수입니다. 메타 챔피언을 두루두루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퍽즈 선수의 기량 저하로 애쉬 진 말고는 승률이 저조하며
특히 퍽즈 선수가 세나를 즐겨 쓰지 않기 때문에
애쉬 진 중 하나를 밴하고 하나를 가져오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조커 픽으로는 드레이븐이 예상됩니다. 베릴 선수입니다. 사파 서폿의 권위자에 걸맞게 다양한 픽을 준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리그 중 럼블, 사이온, 오공, 뽀삐, 세주 서폿을 썼으며 고스트 선수를 혼자 세우고 로밍을 자주 가는 타입이니 G2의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G2입니다. 포블 확률 70%, 15분 드래곤 처치 0.3마리, 게임당 드래곤 처치 2.4마리로 오브젝트보단 다른 쪽에서 이득을 취하는 G2의 컬러상 4용 메타에 불리한 모습입니다. 원더 선수입니다. 신기하게도 오른을 한 판도 플레이하지 않았고 국밥챔보단 칼챔 위주로 플레이합니다.
하지만 4강전에서는 탱커 챔피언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얀코스 선수입니다. 현 메타챔을 두루두루 사용합니다. 릴리아를 자주 기용하지 않는 캐니언 상대로 릴리아 밴을 유도하고 니달리 그브를 나눠먹을 가능성도 있으며 그브를 주고 평소 얀코스 선수가 좋아하는 리신, 앨리스, 카서스 등 조커pick을 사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챔프 폭이 매우 넓은 캡스 선수입니다. 젠지전의 데이터로 사일러스와 트페도 충분히 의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쇼메이커 선수와 픽이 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매우 부진한 퍽즈 선수입니다. 진 애쉬가 공략당할 가능성이 있으니 세나를 다루는 게 숙제가 되었습니다. 시야장악, 운영, 로밍과 이니시 모든 게 뛰어난 미키엑스 선수입니다. 실험적인 픽을 제외하면 베릴 선수와 밴 픽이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며 베릴 선수처럼 공격적이고 솔로 킬각을 재는 등 스타일이 비슷해서 더 기대가 됩니다. 우선 G2는 정글 쪽에서 소규모 교전을 좋아합니다. 담원은 이를 의식할 거라 예상됩니다. 정규 시즌 도중 캡스와 퍽즈가 라인을 swap했던 적이 있습니다. 캡스 선수는 세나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며 퍽즈 선수는 원래 미드 라이너였던 만큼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세나를 잘 못 다루는 퍽즈 선수가 최후의 수단으로 라인 swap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색깔이 비슷한 두 팀 다 챔프 폭이 매우 넓고 사파pick, 조커pick이 나올 확률도 매우 높으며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담원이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 담원 파이팅!